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외교관의 길을 걷다가 음악의 새로운 뜻을 찾고 현재 부산에서 작곡가로 활동하고 있는 작곡가 강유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4년 동안 지금 부산에 와 있으면서 정말 다양한 연극과 지금 뮤지컬을 지금 올리고 있는데요. 제가 19년도 초에 이제 창작 뮤지컬 폭풍 속에서라는 작품으로 부산에서 초연 공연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저희 해운대 문화회관에서 작년 12월 달에 이제 올라간 작품인데요. 그 무대공감 예술단체에서 제작한 창작 뮤지컬 론더풀 투나잇, 그 부산을 배경으로 한 작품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작품을 소개해드리자면은 어떻게 보면 저의 최애 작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2019년도 어떻게 보면 중반 여름에 부산 시민공원 특설무대에서 처음으로 올라간 작품이고요. 그때가 이제 부마항쟁 이제 40주년 기념으로 창작 뮤지컬 지워진 이름 부마에서도 제가 작곡가로 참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부마항쟁이라는 소재를 다루는 뮤지컬로서는 아마 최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작곡가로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크나큰 영광이었고, 보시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참 많이 우시는 분도 계시고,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저한테 직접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시고, 그분들이 실제로 겪었던 그 경험의 순간을 내가 마음으로 건드려 드렸구나. 이 경험을 통해서 또한 참 그 역사를 제가 정말 실제적으로 체험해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그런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부산은 사실 없는 게 없는 곳이죠. 바다도 있고요, 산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자연도 있고, 그런 다양한 어떻게 보면 그 환경들을 뭐 1시간 이내에 차 타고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작곡가로서 영감을 얻을 수 있는 곳이 생각보다 많아요. 이 부산에. 사람들이 단순히 이거를 찾아보지 않는 느낌이 드는 게 있는데, 사실 정말 눈 크게 뜨고 찾아보면은 정말로 영감을 얻을 수 있는 부분들이 많고, 어떻게 보면은 뭐 서울 같은 이제 그런 대도시에서는 오히려 찾아보기 힘든 그런 공간들을 찾아낼 수 있는 그런 도시가 저는 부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산에서 이미 정말 수백 곡, 수천 곡의 지금 음악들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그런 영감의 원천이 바로 저는 이 부산이라는 이 공간에 있지 않은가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또 이게 부산이 아무래도 일본이랑 또 가까운 또 지리적인 위치에 있다 보니까 그 일본에 계신 아티스트들과도 함께 협업 활동을 많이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대마도라든지 이런 데에서 함께 또 한국과 일본의 또 아티스트들이 모여서 또 문화 교류를 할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을 좀 계획을 해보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뭐 그 부마항쟁 뮤지컬이라든지 이런 작품들이 뭐 언제 다시 또 공연장에 돌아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지금도 매일같이 대본을 수정하고 그리고 끊임없이 음악을 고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부마항쟁 뮤지컬을 계속 발전시켜 나가면서 부산 문화에도 기여할 수 있고, 이러한 어떻게 보면은 컨텐츠를, 부산만의 특유의 컨텐츠를 조금 더 전국적으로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알릴 수 있도록 작곡가로서의 사명감을 갖고 좀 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